Baby, when lightning strikes more than
가져본 적 없던 마포의 앞선 중심 가치와 누려본 적 없던 마포의 어반라이프로 마포가 원하던 완벽한 프리미엄으로 빛날 HL디앤아이한라가 선보이는 새로운 아파트, 마침내 에피트가 올라갑니다. 지금까지 경험한 적 없던 남다른 프리미엄 주거, 새롭게 더 특별하게 누리십시오. 마포 에피트 어바닉. 교통 하나만으로도 마포의 앞선 중심 가치로 주목받을 아파트, 마포 에피트 어바닉. 문 밖을 나서면 도보 2분 애오개역 초역세권과 바로 앞 마포대교를 한 걸음에 두고 여의도 YBD, 광화문 CBD 등 주요 업무지구 직주 근접으로 여유로운 출퇴근 및 서울 어디로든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하며 노후주택 및 주거 환경, 근린 상업 개선 등 마포 일대가 새롭게 바뀌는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 호재로 더 높아질 마포의 가치를 앞서 누립니다. 교통과 미래 가치로 빛나는 마포 센트럴 라인의 더욱 탁월한 위치. 에피트의 이름으로 마포의 중심 비전 더 눈부시게 앞서갑니다. 생활 인프라에서 공간의 품격까지 마포가 원하던 어반라이프 프리미엄, 마포 에피트 어바닉. 단지 인근 초중고교 원스톱 학교, 아현공원, 쌍용산 근린공원 등 가까운 에코 힐링, 백화점, 마트 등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아현 뉴타운의 완벽한 인프라와 공간의 실용성을 높인 3bay, 품격을 더한 발코니, 높은 천장고 등으로 입주민의 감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특화 설계까지 삶이 곧 프리미엄이 되는 마포 어반라이프를 가장 앞서 누립니다. 가까운 생활 인프라와 혁신 공간의 특권. 살면 살수록 남다르게 빛나는 에피트와 함께 마포 어반라이프 더 프리미엄하게 앞서갑니다.
마포의 중심 비전과 마포 어반라이프를 드높일 HL디앤아이 한라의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에피트. 경험한 적 없던 모두가 선호하는 완벽함으로, 살아본 적 없던 원하는 삶을 만족시키는 온전함으로 마포의 프리미엄 주거를 완성합니다. 마포의 탁월한 입지 위에 앞선 중심 가치와 프리미엄 어반라이프로 빛나는 에피트만의 앞선 브랜드 특권. 마포는 지금 에피트만 보입니다. 마포 센트럴라인 그 위에 눈부신 마포의 중심 비전과 완벽한 인프라, 프리미엄 어반라이프와 공간, 브랜드 특권까지 앞서 누릴 새로운 아파트. 마포 에피트 어바닉.